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뵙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열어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하 14장입니다. 남유다의 왕 아비야가 죽음을 맞이하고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됩니다. 아사 왕에 대해 역대하는 어떤 평가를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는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또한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우상의 신상을 깨뜨리고 파괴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아사에게 형통의 길을 열어주셨고 아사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서 구스 사람 세라와의 전쟁 이야기를 예로 듭니다. 100만 대군을 앞세운 구스 사람 세라가 침략해 왔을 때 58만 명의 군대를 거느린 아사가 맞습니다. 아사는 전쟁을 위한 전열을 갖추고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멘. 아사왕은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였고 싸움은 자신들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됨을 인정하고 구스의 군대가 자신을 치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구스의 군대를 치시고 아사와 백성들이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도 어제 말씀에 이어 승리의 조건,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역대하 14장에서 주목할 점은 아사왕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분명하고 선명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순종할 의지도 생긴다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반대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관심도 없고 순종의 의지도 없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부터 승리가 시작된다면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패배의 시작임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있느냐고. 저와 여러분에게 삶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마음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승리의 비결과 조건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믿음이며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항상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승리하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